음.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제가 어제 또 항상 또 술은 어, 인생의 친구잖아요. 어? 인생의 친구라서 어제 술을 좀 마셨고, 그래서 오늘은 해장을 어, 이런 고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우리 고기로 이렇게 제육볶음을 좀 이렇게 해서 먹어볼 거고요. 이렇게 재워놓은 고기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우리 이렇게 또 마미표, 음, 마미표 우리 제육볶음이고요. 음, 요거는, 음, 요거는 우리 뭐, 이건 뭘까요, 여러분들? 음, 이건 뭘까요? 음, 요거는 콩나물 팍팍 묻혔냐 할 때 그 묻힌 콩나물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음, 얘는 음, 양념게장, 음, 양념게장 시스템이고요. 어, 매콤하더라고요. 음, 매콤하더라고. 그리고 이 국은, 음, 우리 국은 무국이에요. 음, 소고기 무국 시스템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불을 달궈야겠죠? 음, 이렇게 해서 어, 다들 어서들 오시고 이렇게 맛있게 한번 또 구워보는 시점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coughs> 음. 어, 여러분들은 뭐 제육볶음 할 때 여기다가 어, 뭐 식용유를 좀 두르시나요? 음. 식용유를 좀 둘러야 되나? 음. 식용유를 한번 좀 둘러볼게요. 둘러, 둘러. 음. 둘러서, 음. 둘러서 한번 좀 해볼게요. 음. 여기는 만능이에요. 만능. 음. 만능이라 없는 게 없네요. 이거는 뭔가, 어, 만능이라서 음, 없는 게 없네요. 음. 호일에다가, 호일도 좋죠. 어. 음. 호일은 타지 않나? 안 타나? 음. 호일은 또 화학 성분 때문에 아무래도 안 좋지 않나? 음? 음. 기름이 좀 들어가줘야 되지 않나? 음. 안 그러면 타잖아. 나는 좀 기름을 좀 넣어서 먹거든. 이런 고기류 할 때는. 요렇게 바짝 익혀야 돼. 돼지고기는 소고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 바짝 익혀야 돼. 바짝바짝 시스템으로 익혀야 돼. 호일은 안 돼요. 맞아요. 이게 화학 성분이라서 여러분들이 그 화학 성분을 다 먹는 거예요. 우리 어, 나는 그런 화, 그 호일 까는 그런 삼겹살집은 잘 안 가. 음. 호일 까는 삼겹살집은 잘 안 가. 나는 그냥 내 기준이야. 여러분들 기준은 모르겠는데 어, 나는 그래요. 음. 호일 까는 그런 고깃집은 우리 여러분들이 그런 호일을 다 먹는 거예요. 어, 불에다가 조지면은 어, 안 됩니다. 뭐 그런 집도 있겠지만 나는 그냥 싫다고. 음.
어, 우리 나는 그냥 싫다고. 어, 우리 배고프시다고 다들 이렇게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음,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 음. 고기는 바짝 익혀야 됩니다. 음. 고기는 바짝바짝. 어? 음, 잘라야, 여러분들은 고기 자르시나요? 어, 고기 잘라서 먹나요? 음. 여러분들은 고기 이렇게 잘라서 먹나요? 응? 이렇게 잘라서 어, 먹어야지. 아무래도 욕심을 과하면 안 돼. 응? 욕심이 과하면 안 돼야. 응? 이렇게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음. 요렇게 좀 먹어볼 거예요. 음. 너무 너무 센 불에서 하면 타니까 좀 줄여야 돼. 이제 이 콩나물을 좀 이렇게 해서 어, 넣어서 어. 음. 와, 웬일이야. 이러면 끝장나지 말해 뭐해요. 음. 이제 대충 이렇게 익었으니까 우리 바짝 익혀야 돼요. 고기는. 음. 돼지고기는 바짝 익혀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죠? 음. 음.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쌈을 좀 싸서, 음, 쌈을 좀 싸서 우리 이렇게, 음, 어, 상추 이렇게 꼬다리 좀 짜서 이렇게 해서, 음, 여러분들 하나 싸드려야지. 저 혼자 먹으면 좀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 하나 싸드릴게요. 음. 음. 요렇게 좀 싸서, 음. 고기는 통으로 이렇게, 이렇게 일부러 좀 크게 크게 썰었는데, 여러분, 음. 여러분 이거 다 입에 들어가실 수 있나요? 음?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또 찍어서, 어, 이렇게 한 움큼 이렇게 싸서 입을 좀 이렇게 좀 쫙쫙쫙 벌려줘야 돼. 응? 쫙쫙쫙 벌려줘야 돼. 이거 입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 여러분들 이거 못 넣는다고 거짓말 치지 마. 이거 다 들어가잖아, 여러분들. 응? 이거 못 넣는다고 거짓말 치지 마. 이거 다 들어가는 거 알아, 시스템적으로. 아, 여러분들, 음, 아, 음. 이거 제가 입에 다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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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와, 미쳤나봐. 음, 음, 음. 국물이랑 같이. 음, 음, 음. 아우, 진짜 맛있다. 와, 웬일이야. 오바가 아니라, 음, 음. 이렇게 해서, 음, 이 양념게장 한번 빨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음, 양념게장 이렇게 속을 이렇게 또 꽉 찬, 음, 양념게장을 이렇게 빨아보겠어요. 음, 음, 음. 미끄러워요. 음, 음, 음. 고기는 쌈장을 좀 찍어줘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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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제가 양념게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양념게장 좋아하세요? 음, 진짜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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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껍질 뱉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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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씹어 먹을 건 좀 씹어 먹고, 뱉을 건 뱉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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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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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입에서 살살 녹아. 음, 음, 이 느낌 알지, 여러분들? 음, 음, 음. 이루 말할 수 없어. 음, 음, 음. 와, 음. 진짜 맛있다. 와, 내가 항상 맛있다 그러는데요, 여러분. 맛있어서 맛있다는 거예요. 음, 거짓말은 안 합니다, 저는. 음, 저는 거짓말은 안 해요. 음, 음. 여러분도 혼자 먹어서 미안합니다. 음, 음. 이 콩나물이랑 같이 해서, 음, 여러분들 하나 싸드릴게요. 음. 아, 음. 아, 음. 우리 언니들 오빠들, 아, 음. 오빠 뜨거워요. 아, 오, 뜨거워. 어.
어, 뜨거워. 음, 웬일이야. 오빠들 언니들, 아, 음, 이거 다 들어갈 수 있냐? 없다? 들어갈 수 있다. 여러분들 다 들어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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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은 포만감이란 게 있어. 음. 음. 음식은 포만감이란 게 있어, 여러분들. 알지? 음. 그 느낌 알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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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폐소생술을 좀 해야 돼, 이제. 음, 국으로. 음. 음. 아, 소고기, 소고기 이렇게 무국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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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이 확 풀린다, 진짜. 음. 와, 음. 이루 말할 수 없어. 음. 이렇게 해서, 음. 이 양념게장이 좀 더 들어가 줘야 돼. 음. 원 플러스 원 시스템으로 이렇게 좀 먹어줘야 돼. 기다려봐, 여러분들. 내가 이 거사를 좀 치러야 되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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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음. 마음을 싹 쓸어줘. 와, 웬일이야. 음. 음. 일에 지치고 마음에 지친 분들 이 음식으로 달래보세요. 진짜 뒤집어져. 말해 뭐 한다니까? 응? 음. 아, 웬일이야. 음. 이렇게 해서 또 싸야 돼. 음. 싸, 싸, 싸야 돼. 음. 음. 아, 우리 숙취가 확 풀리네, 진짜. 와, 웬일이야. 역시 먹을 거에는 장사 없다니까. 음. 역시 먹을 거에는 장사 없어. 음, 아시죠? 그 느낌? 음, 느낌 아시니까, 음, 그 느낌 알 거야. 웬일이야. 콩나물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여러분. 제육볶음엔 콩나물이 들어가줘야 돼. 삼겹살이랑 어, 제육볶음은 콩나물 없으면 맛대가리 없어. 음. 이렇게 해서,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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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음, 음, 와, 음. 환상적인 맛이다. 음, 웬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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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해서 음, 음. 일 대일 시스템으로 음, 또 양념게장을 또 빨아줘야 돼. 음, 음, 음. 이렇게 해서 음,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혼자 먹어서. 음. 와, 진짜 그 식은땀이 다 나요. 음. 식은땀이 다 나. 식은땀이. 와, 진짜 말해 뭐해. 음. 음. 와. 음. Unbelievable 시스템이야. 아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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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아우, 정말. 음. 음. 와, 게살이 꽉 차서 입을 감싸고 돌아서 음, 음. 참기름의 그런 향이 또 확 올라와. 양념게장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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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음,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남은 건 어떻게 할 거라고요? 제가 먹는다고요. 음, 아시겠어요? 음? 우리 오늘은 음, 이런 제육볶음이랑 우리 양념게장의 그런 콜라보레이션을 좀 보여드렸어요. 우리 콩, 콩나물까지 해서 꼭 이렇게 제육볶음은 콩나물이 좀 들어가줘야 음, 그 맛돌이가 좀 난다 라는 거를 좀 알려드렸습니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음.